우리 은혜님, 어, 운동을 하루에 어느 정도 하시나요?
아, 네. 네. 이거 나오면 이것밖에 없어요. <laughs> 춤추는 것밖에 운동이. 아, 웃겨.
아, 저를 만나서 영상을 찍을 때 잠깐 카페 와서 흔드는 거?
네. 네.
요 정도가 <laughs> 그, 네, 운동량이군요.
네. 네, 운동이에요, 저는.
근데 충분할 것 같아요. 보통 저희가 이십 분, 삼십 분을 찍잖아요. 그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가만 생각하니까 제가 별로 전에는 이제 운동을 많이 했는데 이제 어지럽고 하니까 운동을 좀 덜 하죠, 제가.
아, 네. 네. 아, 그쵸.
그러다 보니까 운동하는 건 이것뿐이에요.
아, 네.
이건 저의 운동이에요. 안 그러면 살이 더 찔 거예요.
아, 그리고 저희가 또 방송을 자주 찍잖아요.
네.
그러니까 일주일에 적어도 한 세 번은 삼십 분씩 여러분 한 시간 반 정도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아무튼 우리 은혜님을 위해서라도 이 채널은 계속해서 이어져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네요.
아, 네네.
감사해요.
네.
<laughs> 좀 새로운 버전으로 해야 될 텐데 귀여운 구독자라 귀엽게만 해야 돼서
아, 아닙니다. 컨셉을 조금 바꿔주셔도 괜찮습니다.
좀 지루하면 좀 바꿔, 바꿀 수도 있어요.
근데 아직은 지루하지는 않습니다.
아, 그래?
오, 오, 제 춤하고 비슷한데요, 은혜님?
그러니까 우리 지혜님 하는 거 보고.
아, 네. 오랜만에 나오셨어요.
네.
아, 오, 음악이 나오니까, 와, 좋습니다. 아, 와우. 아주 잘하시네요. 운동은 카페 와서만 하는 걸로, <laughs> 요즘은. 어,
우리
좋은데요?
찍으면서 보니까 우리 지, 지혜님이 막 이렇게 뭐
네. 그죠. 파워풀하죠?
까뿌 가볍게 막 하더라고요.
네. 저도 카페에서만, 어, 거의 움직이고요. 이제 좀 요즘 걸어 다닙니다. 와. 오, 좋아요.
<laughs> 네. 여러분, 여기는 이제 사각지대입니다. 카페에. 그래서 일어나서 또 이렇게 춤을 출 수가 있습니다. 어, 어, 좋은데요? 아, 네, 거기 모자가 또 있었군요. 아, 귀여우세요. 네. 오, <laughs> 어, 예전에 에어로빅 조금 하셨다 그러더니, 어, 그거는 아가씨 때 제가 보던 춤인데요. <laughs> 좀 전에 그 복고풍 춤. 아, 네. 어우, 되게 멋지게 잘하십니다. 음.
어. 네, 자리 좀 앉아주시죠, 이제. <laughs> 커피 조금 마시다가 또 음악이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또 좀 쳐주시는 걸로 할까요?
갑자기 일어나서 칠게요. 네.
네. 역광이라 조금 화면이 어두울 수 있는데요.
그래요? 저쪽 가서 칠까요?
네. <laughs> 직원분이, 어, 괜찮다. 네네, 음악이. 음. 어. <laughs> 아, 귀여우세요. 우비소녀 같은데요. 모자를 좀 내려주시겠어요? 화면이 어두운데 더 어두워서. 어, 괜찮아요. 안 보여요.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주 하나님.
어제는 은혜라는 찬양에 되게 은혜를 받았어요.
아, 네. 너무 좋았겠네요.
좋았어요. 예, 예.
아, 네. 어제 주일 예배 드리고 그 안에서 불렀던 찬양인가요?
예, 예.
어.
저번에 제가 행복 갖고 워십했잖아요.
네.
은혜 이것도 좋더라고요.
아, 그러시군요.
예, 충만도 좋고 은, 은혜도 좋고 행복도 좋고 지혜도 좋고 은혜도 좋고.
네. 아, 네네. 아, 네네. 아멘, 아멘.
<laughs> 그렇습니다. 좋아요.
아, 네. 오랜만에 나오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좋네요. 집에 있으니까 막 자꾸 늘어지고 그랬는데 또 아들이 시험 기간이에요.
네. 자꾸 잠만 오죠? 네.
그래서 네, 그래가지고 시험 끝나는 거 보고 나왔어요.
아, 또 조용히 해줘야 되니까? 아, 아, 그러셨군요.
네, 그래서 가끔씩 이렇게 뭐 시험 중입니다 해도 저희 남편 같은 경우에는 그, 그걸 안 보고 그냥 문을 열고 들어갈 때가 있어요.
아, 아, 조금, 그쵸.
한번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예, 그럴 수 있어요.
그래갖고 이제 얘기를 이렇게 많이 해놔야 돼요.
예. 음,
이제 그 방에 들어가지 마라. 애 시험 중이다.
음.
미리 안 보여요.
써붙여놔도 아마 잘 안 보, 안 보일 거예요, 그게.
처, 처음엔 조그맣게 했는데 안 보였다 그래서 크게 했는데도 그냥 들어갔더라고요.
써, 어, 예, 어, 아, 네네.
그때는 저기 실시간 강의 중이었는데 그때는 이제 좀 중요하니까 들어오지 말아달라고 해가지고 거기다 써붙였는데도 남편이 그거 안 보이나 봐요.
아, 네. 아,
애 밥 챙겨주려고 몇 시에 먹을 거지? 이거 물으러 가더라. 아,
아, 그쵸. <laughs> 요즘 주부 역할 하시더니 밥에만 또 신경을 쓰셔서.
그래서 제가 저녁에 단둘이 하느라 힘들어요.
아, 그쵸. 신경을 많이 쓰고 사시는 것 같아 보니까 또 그렇게 쓸 수밖에 없게끔 또 남편분께서 <laughs> 뭘 잘 못 보니까 또 우리 은혜님 잘 보시는 그 성격이니까 아무튼
네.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까지 그래도 잘 살아온 것 같아요.
네, 감사하네요.
또, 또 남편은 또 일하는 부분에 있어서 열심히 했고 저는 가정을 또 열심히 또 해서 그래도
네. 네. 아, 네네. 만족하세요?
만족해요. 그래도 제가 이렇게 어제도 기도 중에 그랬어요.
네.
제가 키운 게 아니라 하나님이 키워주셨다.
음.
그러니까 저는 진짜 뭐 알다시피 뭐 다른 엄마들처럼 그렇게 정보가 빠른 것도 아니고 정보를 알아도 별로 쓸 줄을 몰라요.
네네네. 음. 네. 네.
별로 그렇게 하고 싶진 않고. 그래서 그러다 보니 그래도 아이들이 잘 성장한 걸 보고 감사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키워주신 은혜 어제도 또 참 감사한, 그게 당연한 거라고 우리는 생각하지만 당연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였다.
네네. 네. 네. 네.
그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아, <laughs> 그쵸.
좋았어요. 네, 네.
아, 그래서 은혜라는 찬양이 또 이름에 맞춰서 또 더 은혜가 되셨군요.
네. 그래서 그 찬양 부를 때 제가 또 worship을 했어요.
아, 아, 그거 찍어 놓으셨어요?
아니, 안 찍었어요. 그 애들이 또 막 옆에서 이러더라고요.
아, 아,
<laughs> 또 엄마 이제 그걸 많이 봤는지.
아, 귀엽네요.
<laughs> 그래서 으,
온 가족이 뭐 다 뭐 협조를 해주시네요. 안무에 있어서.
음, 막 이러면서 했더니 옆에서 또 막 그 다음에 요거 할 건지 딱 아나 봐요.
네, 네. 아, 어, 어, 굉장히 귀여운데요. <laughs>
<laughs> 그래서 아무튼 같이 worship을 비슷하게 했어요.
아, 네네네.
좋더라고요. 같이.
아, 오늘은 저는 이제 아들 학교 내려주고 살아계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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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죠?
음,
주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그 찬양이 계속 맴도는 거예요.
음, 아름답죠. 그쵸.
그래서 몇 번 녹음하려고 하다가 좀 실패를 하고, <laughs> 왜냐면 갑자기 뭐 무슨 뭐 드릴 소리가 나거나 차 이렇게 걸어오는데도 뭐 빵 소리가 나거나 좀.
아, 아, 아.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그거 아니에요?
맞아요. <laughs> 이따가 저희가 그러면 좀 노래를 한번 불러볼까요? <laughs> 워십도 좀 해주세요. 오늘은 제가 차를 안 갖고 와서, 네, 우리 은혜님 이십 년 된 차 안에서 <laughs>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쵸.
아, 그래서 네, 그러죠. 그렇게 오디오가 괜찮은지.
예, 그러면 뭐 장소를 또 좀 찾아봐도 되고요.
그래도 되죠.
그쵸?
네.
네네. 아무튼 감사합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 속에 그리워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내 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찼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찬양하네. 숲속이나 험한 산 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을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대속하셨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찬양하네. 찬양하네. 아멘. 시장 봐서 저녁합니다. 고고.